はい、久しぶり。
아. 이띠차.
이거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밀봉 お願いします.
어, 날씨 봐.
괜찮고. 오케이, let's go. Do it.
아침 먹으러.
오늘 치킨. 조용히 하고 타 좀. 아, 더워. 아이씨.
어우, 말랐다. 이게 뭐야?
몰라.
그 얇은 이불 한 장 덮고 자고 있더라 나. 아, 진짜 입 돌아가는 줄 알았네. 입 돌아가.
왜 안?
Good morning, everyone.
닥쳐.
도시락을?
야무지게 먹어야지. 야무지게 먹어야지.
와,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하네.
에또 에또 닭다리살.
짜잔. 야. Oh my.
음.
Let's go.
내일은 야매지 좋아하는 날.
아, 내일도 날씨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내일 몇 시에 출발이지?
몰라.
태무스럽다.
역시 태무 카메라. 수영하러 바로 가보겠습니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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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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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다 여기.
와, 진짜, 진짜.
와, 저기 서핑 저 패들보트도 한다.
바다거북이 다 보이네.
와, 사람도 많네.
우와. 우와. 안 보여, 갑자기.
아, 씨발 아파. 딱 커 이제.
아라구. Let's go. 와, 너무 이쁘다. 와, 너무 이뻐. 근데 김홍로는 뭐, 왜 안 보이지?
이거 뭐야? 아, 名前は何ですか?
고문관은 여기 있어요. 바로 여기.
하나, 둘, 셋, 짠. 한 명씩.
랜덤 잘 나왔다.
야, 홍, 야, 홍로는 그냥 <laughs> 어디 가든 브라자인가?
씨발 스키장 가도 좋고.
야지 마, 지금 쳐다보잖아.
Let's go. Let's get it.
かわいい.
<laughs> 아또 아리가또 카카카카와이.
나야겠다.
왜?
모자 쓰고.
나도.
레모네이드다.
오.
니거 한 하나씩 얘기해.
이게 하얀색의 솔트고, 솔트 맞나?
오키나와 솔트 쿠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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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초코?
초콜릿.
이건 뭔데? 초록색이?
피, 이거 피스타치오.
아몬드 피스타치오.
약간 망고 오키나와.
바닐라 오키나와.
아 근데 망고 야무지다.
쓰게.
같은 느낌이야.
음.
맛있네.
먹는 거 찍어줘. 아, 망고 지린다.
음.
와, 이거 아이스크림이 아니네.
맛있는데?
젤라또 약간 그거.
재즈.
우마.
쓰고. 음. 쓰고. うまい.
뭐야?
약간 뭔가 상, 상, 상콤한 맛이야.
레몬.
기절.
아. 와.
루비 레드.
지기네. 저 지기네.
아. 홍로야, 우리 어디 간다고?
나도 잘 몰라.
천국.
축제 이름 뭐더라?
이름 이름 몰라.
야비. 축제 이름이 거리 축제. 거리 축제야 그냥.
네가 없는 거리에는
삼 대 상점가 거리 축제.
거리 축제?
내가 할 일이 없어.
음.
마냥 걷다 보면.
오, 우리 저 찍을까?
어, 한 번만 찍자. 이런 걸 찍어야 된다고. 얼굴 박살났어.
근데 되게 그거는데?
얼굴. 화살 찍어. 머리 찍어줘? 야, 이미 뭐 퍼레이드 하나 봐.
아, 뭐 하나 보네.
그러니까.
우와.
아, 애들 춤추는 데구나. 앞에서.
뭐 좀 먹을까?
나마비로 먹어야 된다니까?
어, 맞아. 저기 또 뭐 공연장인데? 촬영하고 있어. 저기 앞에. 오! 에네르기. 아, 뭐 한다. 춤춘다. 우와.
와, 근데 왜 이렇게 더워? 오.
절도 절도 있으시는데? 절도밥?
오. 노래가 갑자기.
여기 팔 것 같은데?
오, 타코야키.
어, 여기서 먹을래 그러면?
어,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어어, 무조건 먹어, 무조건 먹어.
먹을래 말래.
가면 가, 지엠지. 여기 줄 서야 돼, 근데.
나도.
뭐야? 아니, 오코노미야키 나마비루.
生ビールよっつ、よっつ、オリオンかアサヒ、アサヒ、アサヒよっつと焼きそばが、焼きそばがね、ちょっと時間かかります。
아,
大丈夫。
大丈夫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오리온을 먹어야지. 오키나와 맥주.
근데 기본권 내가
焼きそばちょっと待って。
아,
그냥 그러는데?
근데 더 바삭해야 돼. 내가 볼 때.
양배 그 약간 밀가루 맛이 좀 느껴져.
응. 빨리.
야, 소금이 존나 맛없다.
미야코 쇼크.
진짜 잡는 건데? 일본에서 그거 잡는 거 아니야?
음.
음.
근데 뚫려 있어. 못 잡아.
못 잡으면 뚫리나 봐.
저게 뭐야?
아.
물고기 잡아야 되나 봐.
잡으면 상품 주는 거구나.
어.
이거
저 구멍 뚫려 있는데 어떻게 잡아?
<laughs>
토끼 잡는.
かわいい.
이거 꼭 보여줘야지. 私はかわいい?
갑자기 나타나요.
카카카 かわいい.
와, 진짜 게이들. 아, 네, 안녕하세요. 샀냐? 무슨 맛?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 어, 골랐다.
아,
아, 빨대 몇 개 필요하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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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필요 없어.
여, 여, 아,
아, 이거 하나 안 먹자. 大丈夫です。
大丈夫大丈夫。
다이조부 반말이고.
大丈夫です。
뭐군요.
음, 음.
맛있어?
별로 맛대.
너무.
아, 그거.
이게 나.
먹기 싫어. 먹기 싫어.
아, 이런 맛이다. 줘봐, 나 줘.
아. 약간 박군 같은 사람들이 많다.
어? 오오오.
박군? 어.
근데 여기 몇 시까지 한다고?
아홉 시.
아홉 시?
축제가.
지코바인가? 아니네.
와, 이 개새끼네 이거.
왜?
지만.
아니, 떨어져서 여기다 해놨어.
떨어지면 다시 붙이면 되잖아.
알겠어.
말이면 말?
말 말 말.
봐봐, 이 미치광이도 이렇게 붙이는데.
됐냐? 미치광이.
됐냐? 어이, お前.
됐냐?
何も分かってるよ。
됐냐?
요츠 ください.
화장실 가고 싶은데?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오리와와.
すげえ。
아.
Wow, wow, wow. <laughs> 야, 진짜 Korean 제니. Let's go. 잘한다. 잘한다. 야, 너 잘한다.
그냥 즐겨, 즐겨.
아, 나 트름 날것 같아.
나도 존나 나와.
뭐라고? 틀리? 아이!
<laughs> 내 귀에 캔디, 내 귀에 드름.
있고.
오케이.
오케이.
와. 이게 이게 本当に素晴らしい。
오.
최고 최고 최고.
어, 정말
最高だ。全然最高だ。
나와.
これ神戸にもあるんですか？
あ、そうですよ。
えー、地元は東京と和歌山。
오늘은 여기까지.
잡아볼까?
응.
잡아서 뒤집어. 와, 존나 커. 소라게.
코코넛 그건가?